와, 진짜 이 묵은 밭에 이 풀들이 다 뭔지 아세요, 형아들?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와요. 이거 다 환삼덩굴이에요. 아, 이 밭 주인께서는 조금 농사를 제대로 안 지으시더라고요. 세상에. 이게 환삼덩굴이에요. <laughs> 이거 크게 시작하면 이 밭에 못 들어오겠죠? 무서워서? 그치만 지금 이 환삼덩굴 이 어린 개체에 뜯어다가 데쳐서 나물 무침, 볶음, 된장국, 그리고 이거 생으로도 지금 먹을 수 있어요. 이 정도면 쌈으로 활용하셔도 되고요. 장아찌도 하셔도 돼요. 혈압을 내리는데 좋다고 해요. 먹어야죠. <laughs> 이 환삼덩굴 어릴 때 뜯어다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. 더 커지면 억세지잖아요. 야, 끝내준다 진짜. 이게 다 잡초인데 이 밭주인 어떡해.